50대 여성 고객님인데 일반 파마로 히피펌을 했던 모발입니다. 가는 모발에서 일반 파마로 히피펌을 하게 되면 알칼리 펌제를 상당히 오랜 시간 모발에 흡수되어 있기 때문에 모발이 더 건조해지게 됩니다. 모근의 볼륨을 살려서, 모근의 볼륨은 8mm와 볼륨 매직기를 사용해서 볼륨을 살려줍니다. 모근의 볼륨을 살려서 25mm 로또를 사용해서 세팅 파마를 했습니다. 가는 모발이고 부스스한 손상된 모발입니다. 이런 모발에서는 올레인을 많이 발라서 세팅 파마를 해야만 모발이 건조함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로또 아웃 상태인데 중화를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스타일링 하지 않고 건조만 한 상태입니다. 고객님도 모발이 부스스해서 드라이 스타일링 하지 않고 자연 건조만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상이 많은 모발에는 스타일링을 드라이를 하지 않고 자연 건조를 해서 수분 트리트먼트만 발라주신 게 좋습니다. 마르면 마를수록 모발이 건조해지기 때문입니다.